세상에 있는 생명체는 사랑받으면 행복합니다. 어, 사람도 마찬가지지만 동물도 식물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제가 사무실에서 화초를 키우는데 항상 사랑해 사랑해 이렇게 애들이 잘 자라는 것 같아요. 뭐 안 믿으셔도 상관없겠습니다만. 그리고 <laughs> 매주마다 이렇게 귀한 찬양들이 축복 찬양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요. 한편의 수채화 같아요. 늘 찬양 들으시는 게 그 비가 막 이렇게 딱 내린, 내린 다음에 숲길을 거닐면 그 맑은 공기하고 나무 냄새, 흙 냄새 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너무 맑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렇게 눈을 지그시 감고 있으면 잠들기도 하겠지만 너무나 찬양의 은혜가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 아, 이래서 찬양은 곡조 있는 기도구나. 그래서 그 가사처럼 보니까 누가 내일의 일을 알까? 내일 일을 알 수 있는 사람 없잖아요. 누가 나의 앞길을 알까? 그래서 주님께서 인도하심을 믿기 때문에 누구에게 맡기는 거죠? 하나님께, 예수님께 내 삶을 맡기는 거잖아요. 맡겼으면 편안하시죠? 근데 맡겨놓고 기도한 후에 다시 또 걱정하는 분들이 조금 덜어 계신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은 돈을 어디에 맡기시죠? 통장 몇 개 갖고 계세요? 어, 경계의 눈빛을 제가 뺏어가지 않습니다. <laughs> 혹시나 여기서 통장을 은행에 맡겨놓고 매일마다 혹시나 해서 걱정스러워 전화하십니까? 잔고 잘 있는 거 진짜 맞는 건지 확인 전화 하세요? 안 하죠? 하나님께 맡기셨으면 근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 그런 또 오늘 좋은 찬양을 통해 영광 올리고 또 찬양을 전하는 자나 듣는 자에게 또 은혜를 주신 하나님 앞에 또 감사의 또 축복 찬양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은 이 속회공과 아, 우리 같이 말씀 나눌 텐데 에스더를 일깨운 모르드개인데 저는 제목을 그냥 에스더의 일사각오의 신앙이라고 뭐 같은 말입니다만 저와 여러분도 죽기를 각오하고 어, 또 믿음으로 살면 하나님께서 그 믿음의 중심을 보실 줄로 믿습니다. 어, 요즘 담임 목사님께서 실력이 아니라 몸부림치라 그래서 저도 요즘 몸부림 연습하고 있어요. 막 이렇게 몸부림 치려고 막 이렇게 권사님 막 이러시면 안 돼요. 막 이러 <laughs> 몸부림치시기 바랍니다. 아, 괜히 그랬네요 제가. <laughs> 하고서도 무안하네요. 자, 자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에스더의 일사각오 신앙. 그러니까 주, 우리가 잘 듣던 말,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그냥 목숨 걸고 나간 거예요. 저도 어, 자녀들을 위한 어떤 기도를 할 때 뭐 솔로몬, 다윗, 뭐 다니엘, 요셉의 비전도 얘기하지만 나라와 민족의 위기 가운데 그 민족을 위했던 에스더와 같은 아름다운 믿음을 주십시오 하면서 이렇게 자녀들 위해 기도를 하는데, 자, 오늘 어떤 내용이냐, 이 에스더 사 장에 있는 말씀 일 절에 십칠 절 다 사 장을 볼 텐데 내용을 설, 어, 설명해 드리면, 아, 이제 모든 유대인들을 다 멸절하라, 멸하라는 그 내용의 왕의 조서가 이제 반포되게, 반포됩니다.
모르드개를 비롯한 이제 유대인들은 그 소식을 듣고 당연히 애통하고 금식하며 하나님께 이제 부르짖게 되는 거예요. 왜? 다 죽게 됐으니까. 근데 에스더는 베옷을 입은 모르드개를 보고 무슨 일인지 알아보도록 내시 성경 말씀 보니까 하닥을 통해서 이제 알아보면 도대체 무슨 일일까? 에스더는 왕궁에만 있기 때문에 밖의 일을 잘 알 수가 없는 거죠. 자, 내시 하닥의 중도로 에스더와 모르드개 사이에 서로 이제 서신이 오고 갔겠죠. 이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하만의 음모를 설명해주고 그 하만이 음모를 펴서 유대인들을 다 멸하게 하는 그 내용의 왕의 조서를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아하수에로 왕에 나가서 유도의 민족을 좀 살려달라라는, 구해달라라는 그 내용을 전하기를 또 얘기를 한 것이고, 그래서 그 얘기를 들은 에스더는 죽음을 각오하고 왕 앞에 나갈 마음을 갖습니다. 뭐 아시겠지만 그때 당시에 왕 앞에는 함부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냥 나갔다는 다 죽습니다. 왕의 허락이 있었고 미리 사전에 예약이 돼야 되는데, 자, 에스더는 그러한 죽음을 각오하고 내가 왕에 나가겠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죽음의 위기가 있다 할 때 결국 우리의 모든 것을 어디에 주께 맡기고 하나님께 맡기면 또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왜 역사의 주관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오케이 하시면 되는 거죠. 사람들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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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요, 하나님이 무슨 소리야 오케이 하시면 되는 거고요. 사람들이 어, yes yes 해도 하나님이 아니야 하시면 안 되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늘 사람을 우리가 의식해서 살아가야 되지만, 그러나 사람보다 하나님을 더 의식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짧게 세 가지로 오늘 교재 보시면서 나눌 텐데, 그러면 하만의 악한 계획에 모르드개가 어떻게 반응을 했는가, 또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내 삶에도 이러한 일이 있을 때 과연 나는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되는가, 그 말씀이 오늘 우리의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어, 하만의 계획을 통해서 모르드개, 뭐 에스더도 마찬가지고 저희들도 따라합니다. 통곡하며 기도하자. 어, 믿음 생활 하시면서 간절한 기도 많이 하시잖아요. 어, 눈물 흘리며 기도하시잖아요. 근데 어떨 때 보면요, 그 십자가의 은혜의 감격이 식어질 때가 있더라고요. 그 메마른 대지 위에 성령의 은혜 단비가 내릴 때. 그래서 우리의 심령이 메마르지 않기를 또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저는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예수님과의 만남과 인격적인 교제에 있어서, 또 특별히 하나님을 성령님의 임재하시는 예배 가운데는요, 눈물이 있고 감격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뭐 시작부터 끝까지 눈물 계속 흘리면 좀 부담스럽긴 하지만 눈물이 있어야 되고 또 기쁨의 감격이 있어야 되고, 오늘 우리의 심령이 메마르지 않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떤 문제를 놓고 때로는 사람을 의지할 때도 있습니다. 내가 가진 지식, 뭐 물질로 해결할 때도 있습니다. 왜? 자본주의 사회니까. 그러나 물질로도 사람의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힘으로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이는 하나님의 영으로, 나의 영으로 된다는 말씀처럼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가면 반드시 하나님이 일하심을 저희는 믿습니다.
그러한 경험들이 있으시잖아요. 근데 이것은요, 어떨 때만의 경험이 아니라 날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러한 하나님과의 만남, 그러한 역사를 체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믿음이 있으면 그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이 있는 자에게 하나님은 오늘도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동일하게 역사하신다라는 거죠. 자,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통곡하며 기도하는 시간은 과연 얼마나 있었는가? 어, 그런 말 있잖아요. 등 따시고 배부르다. 예전에 우리 한국 교회가, 우리 대한민국이 엄청난 발전을 했지 않습니까? 어, 어떤 일만 있으면 교회 가서 그냥 기도하시고, 부흥회가 있으면 우리 개교회 부흥회 아니라 옆에 교회, 뭐 감리교 장로교 피, 다 구분하지 않고 막 그냥 부흥회 자리만 있으면 막 가셔서, 저도 어려서 그런 걸 많이 봤습니다만 부모님이 그러셨으니까 그런 간절함이 있는데, 지금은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좀 그런 간절함들이 예전에 비해서 좀 식어지지 않았나. 그래서 왜 그럴까 생각해 보니까 어? 예수님 없어도 괜찮네? 어? 하나님 없어도 십자가의 그 복음? 뭐 그거 뭐 어? 아무렇지도 않네? 이라는 현대인의 또 크리스찬들의 어떤 우리의 영적 무뎌짐이 아닌가. 우리는 또 말씀 앞에 다 바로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문제 앞에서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도 있겠지만 내가 한 것도 내가 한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하신 줄로 믿습니다. 또 내가 할 수 없다고 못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못하지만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하시면 됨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죠. 자, 이렇게 하나님의 문제 앞에서 모르드개는 통곡합니다. 자, 모르드개가 이제 하만의 끔찍한 음모를 알게 됩니다. 그는 어, 그들의 전통상 옷을 찢습니다. 굵은 베옷을 입습니다. 회개하며 하나님을 만날 때 그렇게 간절하게 비통함으로 말합니다. 그리고 재를 머리에 뒤집어 씁니다. 이것은 간절할 때 나오는 그들의 행위들입니다. 오늘 본문 이 절, 일 절과 이 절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일 절, 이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모르드개가 이 모든 일을 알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통곡하며 대궐 문 앞까지 이르렀으니 굵은 베옷을 입은 자는 대궐문에 들어가지 못함이라. 대성통곡했다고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어떠한 간절한 삶의 문제 앞에 대성통곡하며 기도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내 힘으로 세상적인 방법으로, 그것도 필요하죠 물론, 그것만 해결하려고 거기에만 집중하십니까? 오히려 하나님 앞에 더욱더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르드개는 만민들에게 이 하만의 음모를 알리고 싶었던 것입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백성, 유대 백성들이 멸절되는 그 염려 속에서 어떻게 할 바 모르니까 정말로 대성통곡하며 간절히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그러한 기도가 끊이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삼 절 말씀에 보니까 왕의 명령과 조서가 각 지방의 이름에 유다인이 크게 애통하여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에 누운 자가 무수하더라. 아주 많다라는 거예요. 그 문제 앞에서 하나님만을, 예수님만을 바라보는 자가 많았다라는 것처럼 우리의 삶에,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 울며 부르짖며 기도하는 자가 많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 그렇죠?
사람이 일하면, 성경에 있는 말씀은 아니지만 사람이 일하면 그저 사람의 일로 끝나지만 사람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인 거죠. 내가 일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 누군가에게 말 못할 아픔과 근심과 어떤 문제거리가 어, 별로 없으시네요. 할렐루야. <laughs> 그런 문제가 있을 때 우리는 낙심하잖아요. 좌절하잖아요. 때로는 원망합니다. 저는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럴 때마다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를 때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라. 주의 말씀이 내 몸에, 아, 시험 봐야 되겠네요. 양약. 성경은 말씀하고 하나님의 말씀, 이 영의 양식이 육년구 홍삼보다 더 좋은 거라는 거죠. 내 영혼이 낙심되고 절망될 때 시편 사십이 편 오 절 말씀에 보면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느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그런 마음, 이 시편 기자의 마음처럼 내 영혼아 네가 어찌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러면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여전히 찬양하리라. 낙심되고 불안해할 때 불안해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소망을 어디에 두라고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 어떻게 약속하셨죠? 나타나서 도와주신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이 문제 앞에 나타나셔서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단 염려와 두려움과 불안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말씀을 신뢰하는 자에게, 신뢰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나타나셔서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결론이 그렇습니다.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그러한 일사각오의 신앙으로 나갔을 때 결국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을 때 결국 하나님은 나타나셔서 도와주셨다는 거죠. 여기서 설교 끝내도 되긴 하는데 그러나 <laughs> 좀 몇 가지 더 살펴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에스더를 일깨웠는데 하만의 음모를 이제 드디어 에스더가 알게 된 거죠. 어느 날 에스더는 시녀와 내시를 통해서 모르드개가 대궐문 앞에서 굵은 베옷을 입고 통곡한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에스더는 무슨 연고로 도대체 모르드개가 저렇게 할까 알 수 없었기 때문에 사람을 시켜서 또 그것을 알아보게 되는 거죠. 오늘 보면 사 절로 오 절 말씀에 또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시 하닥을 통해서 그 상황을 살펴, 살피게 됩니다. 에스더는 이제 자기 민족이 얼마 후에 몰살된다는 사실을 전혀 몰랐는데 이 에스더가 왕후였기 때문에 일반적인 사람들의 백성들의 삶의 얘기는 잘 알 수가 없었던 그런 특별한 위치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칠 절로 구 절 말씀을 어, 저랑 한 절씩 교독하며 읽게. 칠 절 제가 먼저 한 절 읽겠습니다. 모르드개가 자기가 당한 모든 일과 하만이 유다인을 멸하려고 왕의 금고에 바치기로 한 은의 정확한 액수를 하닥에게 말하고, 같이 읽습니다. 하닥이 돌아와 모르드개의 말을 에스더에게 알리매. 자, 내시 하닥이 에스더의 명령대로 이제 그 모든 것들을 아, 알고 파악해서 그 일을 전하게 되죠. 자, 이제 에스더가 왕에게 찾아가서 자기 민족 곧 유대인들의 생명을 구하라는 그 내용을 또 듣게 됩니다. 아, 결국 에스더의 국적도 알게 되는 거죠. 유대인이래. 에스더는 뭐 이스라엘 사람이니까 유대인의 국적도 밝혀주고 동시에 에스더의 운명도 유대인과 마찬가지로 죽을 수밖에 없는 위험에 처지, 처, 어, 처, 어, 차, 어, 처하게 됩니다. 이러한 모르드개의 소식을 접했던 에스더는 너무나도 당황스럽고 놀랐겠죠. 하지만 이 모르드개의 요청과 달리 이 에스더는 비록 왕후였지만 왕후가 뭐 한두 명 있겠습니까? 아, 자신에게 어떠한 힘도 능력도 없는 것을 에스더는 알고 있습니다. 에스더는 즉시 모르드개에 자신의 처지와 생각을 알립니다. 곧 자신은 왕 앞에 나아갈 수 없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보면 십일 절 말씀, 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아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자에게 금규를 내밀어야 살 것이라. 이제 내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가지 못한 지가 이미 삼십 일이라 하라 하니라. 삼십 일 동안 왕을 못 만났다라는 거죠. 왕의 명령 없이 예약되자 그냥 나가면 죽음을 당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처럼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을 통해서 에스더가 이러한 문제를 왕 앞에 가져가야 되는데 지금 상황은 이렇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런 상황 속에서 결국 에스더는 일사각오, 죽으면 죽으리라는 그 신앙을 가지고 나아가는 거죠. 오늘 사는 저희들도 어떤 삶의 문제 앞에서 우리가 세상에 양보할 수 없는 게 있죠. 세상과 타협할 수 없는 것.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복음입니다. 근데 우리가 살다 보면 아이 뭐 말씀은 이렇고 또 세상 사는 건 또 말씀과 좀 다르니까 대충 타협을 하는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순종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면 기뻐하실까요? 아, 할렐루야. 아, 우리 하나님은요 온전한 완전한 순종을 원하신다는 거죠. 아, 우리가 봤을 땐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상 되면 그래도 잘하는 것 같지만 세상과 곁에서 다 걸쳐 있는 걸 싫어하신다는, 백 퍼센트 완전한 순종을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그래서 우리가 세상과 타협할 수 없는 그 복음, 그 복음이 복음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능력이 되고 나와 상관이 되어지는 건데, 말씀은 이렇고 복음은 복음이고 삶은 삶이면 안 된다라는 거죠. 복음의 복음이 복음되기 위해서는 그 하나님의 복음이 내 삶의 최고의 우선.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내가 세상과 절대 타협할 수 없는 그 믿음의 그 삶을 사는 것을 하나님은 아름답게 여기신다라는 거죠. 그러한 가운데 에스더가 믿음의 결단을 합니다. 오늘 공과의 세 번째, 에스더의 명령을 실행하는 것, 요 내용을 살피고 마무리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더의 소식을 접한 모르드개는 다시 이제 그 에스더에게 회답을 합니다. 이 회답에는 모르드개의 신앙의 우리가 볼 수 있고, 또 동시에 에스더가 그러한 일을 얘기했을 때 난 삼십 일이나 왕을 못 받고 함부로 나가면 죽어요, 막 이런 것에 대해서 좀 약간 영적으로 추궁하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모르드개는 말하기를 에스더 너가 아니더라도 하나님은 분명히 유대인을 구원해 주시리라는 믿음이 있었다는 거죠. 이 모르드개, 우리는 에스더를 많이 알고 있지만 이 모르드개도 대단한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모르드개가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들과 맺으셨던 그 언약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을, 유대인들을 구원하실 거, 구해 주실 것이라는 그 확실한 믿음이 그 절망 가운데, 위기 가운데도 있었다라는 거죠. 에스더는 자신에게 주어진 그 지위를 통해서 민족을, 민족을 구원하려는 그 책임을 다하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없다라는 것을 모르드개 영적으로 깨워준 것입니다. 그리고 모르드개 역시 또 그러한 믿음 앞에서 믿음의 위대한 신앙의 결단을 하게 되는 거죠. 우리도 결단의 순간이 있습니다. 우리가 선택하며 우리가 결정해야 될 시간이 있습니다. 그러할 때 세상의 기준과 세상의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인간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그 말씀이 원하는 그 삶으로 우리가 선택하는 것. 지금은 아닌 것 같지만 이 땅의 것은 없어지는 것이지만 보이지는 않지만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보이지만 믿음을 가지고서 가는 자하고 그렇지 않은 자, 내가 밤이 새도록 물고기를 그물을 던졌지만 그 어부가 한 마리도 물고기를 잡지 못했을 때, 그 갈릴리 해변에서 바다에서 잔뼈가 굵었던 그 어부가 밤이 새도록 고기 한 마리를 낚지 못하고 고기가 잡히지 않은 시간에 그물을 이제 걷고 있을 때, 세상에서 처음 본 사람이 와서 그 시간에 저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리라 했을 때 베드로가 뭐라 얘기했습니까? 주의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리라. 내 지식에 의지해, 내 경험에 의지해서 누군가의 얘기, 그 정보에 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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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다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에 의지해서, 세상은 비록 이렇지만 현실은 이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그리하시니까, 주님이 그러 말씀하셨으니까, 복음이 그리 증거하시니까 그 말씀에만 의지해서 우리가 그물을 내리면, 그 말씀을 의지해서 나가면 하나님은 동일하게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말씀처럼 쉽지 않더라도 우리가 그러한 믿음으로 사는 것. 믿음은요, 절대 지식이 아닙니다. 믿음, 성경대학 많이 하시고 성경을 몇 번 통독하고 많이 지식적으로 아는 거 물론 알아야 하지만 믿음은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가슴으로 믿음으로 순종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 갈 바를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가라하셨을 때 하나님 잠깐만요, 거기가 어떤 데인지 살펴보고요, 여기도 정리할 거 많으니까 시간을 주세요, 이거 좀 비교 좀 해보고요 라고 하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그 말씀이 하라는 대로 갔어요. 그래서 믿음의 조상이 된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십니까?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고 계십니까? 하늘의 상급을 많이 얻고 계십니까? 그렇지 않은 것 차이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믿음에 있는 것입니다. 그 절대절명의 위기 가운데 문제를 보지만 사람들은 문제를 보며 낙심하고 좌절하지만 저와 여러분 다른 게 있잖아요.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이 있잖아요. 예수님이 계시잖아요. 그 주님을 바라보면 우리 힘으로는 절대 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내가 할 수 없다고 해서 유대민족이 지금 하만의 계략, 괴략에 의해서 음모에서 다 죽게 됐는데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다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면, 그 문제를 보는 것이 아니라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면 우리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라는 거죠. 그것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 안에 있는 거예요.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는 그 선택, 그 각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아, 내가 이렇게 말씀대로 살면 이거 손해볼 텐데, 내가 말씀대로 이렇게 하면 아, 이거 손해보는데 이건 아닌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가장 큰 유익임을 결단코 잊지 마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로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 시작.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자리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아멘. 이처럼 바로 이 때를 위해서 하나님은 이 에스더를 바로 그곳에 보내신 것이다. 그리고 너가 아니어도, 에스더 너가 아니어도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실 것이고 반드시 역사하실 것이다. 이러한 가운데 하나님께서 에스더를 통해 쓰실 것을 믿고 모르드개가 믿음으로 권면한 말씀입니다. 다시 말해 가만히 죽는 것보다 최선을 다해 할 수 있는 노력하다가 죽는 것이 낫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죽음의 위기 가운데도 이 민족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 이 날을 위해서, 이 때를 위해서 에스더 너를 하나님께서 그곳에 보내신 것이다. 참 이거 보면요, 하나님은 너무 드라마틱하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잘 아는 요셉도 얼마나 요셉의 삶이 드라마틱합니까? 그 애굽의 종으로 팔려갔다가 여차 저차 저차해서 총리 대신이 되어서 하나님의 계획이죠. 인간의 눈으로 보면 참 비참한 삶이에요. 그런데 나중에 이 요셉을 통해서 야곱의 가족이 애굽으로 이주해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계획하심 따라서 우리의 생각과 다르죠. 일주일에 아니면 갈 수 있는 젖과 꿀인 가나안 땅에 그들이 사백삼십 년 동안 우상에게 쩌들 대로 쩌들고 애굽의 그 문화에 쩌든 그들의 그 모든 것을 다 버리고 훈련시키기 위해서 광야에서 사십 년을 훈련시키셨어요. 하나님만 바라볼 수 없는 환경과 조건 속으로 몰아가신 거예요.
그런 속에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결국은 갈릴리 바다의 푸르름을, 그 약속의 땅을 허락받은 것처럼, 때로는 저와 여러분이 이 죽으면 죽으리라 삶의 절대절명의 위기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람은 이런 위기 가운데, 고난 가운데 광야에서 훈련받는 것이고, 그 광야를 지나야만이, 거쳐야만이 갈릴리 바다의 푸르름을 경험할 수 있다. 비록 어렵고 힘들지만 믿음으로 인내하셔서 그 연단의 시간이 결국은 그 환난이 소망으로 바뀌는 그 역사를 경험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결국 이렇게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이 모르드개의 권고를 들었던 에스더가 이제 그것을 파악해서 자기 목숨까지 바치겠다고 결심합니다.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를 가지고 왕 앞에 드디어 나갑니다. 왕을 본 지가 삼십 일이 지났어요. 함부로 나갈 수도 없어요. 에스더는 이 일을 하기 전에 모르드개에 한 가지 부탁합니다. 오늘 우리도 그런 부탁을 많이 하죠. 그것은 유대인들이 삼 일 동안 자신을 위해 금식하며 기도해달라는 것입니다. 기도 부탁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나 역시도 우리 역시도 누군가를 위해서 늘 쉬지 말고 기도하시길 소망합니다. 왜? 기도가 방법이고 해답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성도의 무기이기 때문입니다. 자, 모르드개는 에스더의 이러한 것을 같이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게 됩니다. 아, 결국 에스더의 부탁대로 온 유대인들이 삼 일 동안 합심해서 그 일을 가지고 함께 기도했으니 하나님이 역사하셨을까요? 안 하셨을까요? 뭐 저희끼리 얘기지만 역사 안 하셨다고요? 하셨죠. 그럼 오늘도 저희가 그렇게 하면 그 하나님은 어제도 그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 내일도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은 동일하게 역사하신다는 거죠. 우리 끝으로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을 천천히 끝으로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라 하니라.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가 명령한 대로 다 행하니라. 아멘. 오늘의 본문은 이렇게 마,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아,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아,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동일하게 역사하시는데 죽으면 죽으리라는 이 말, 절망 상황 속에서 탄식의 소리가 아니야, 절망의 소리, 포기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하나님이 하시면 될 줄로 믿고 일사각오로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그 믿음의 결단, 결국 실행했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우리가 그 말씀 앞에 바로 서서 그 말씀대로 준행하며 그 말씀대로 결단하고 선택해야 할 시기가 있을 겁니다. 그럴 때 이 에스더 같은 그 믿음을 가지고 어, 이것은 뭐 내가 그렇게 살아도 내 삶에 어떤 큰 걱정거리가 없고 어떤 피해 있지 않아, 이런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선택함으로 복음의 삶을 삶으로 인해서 내가 피해받을 것, 내게 위기가 오고 삶의 세상의 기준으로 어려움 당할 걸 알지만 그래도 그 말씀 앞에 바로 서서 그 말씀 타협할, 세상과 타협할 수 없는 그 말씀의 법으로 기준으로 살아가려고 각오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선한 것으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하나님의 계획을 또 실행할 때 죽음까지도 감당하는 그 담대한 신앙적 결단, 결국 그 믿음을 통해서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이제 그 다음 장으로 넘어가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려주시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삶의 위기 가운데 신앙적 결단, 어떤 탄식과 절망과 낙심과 원망이 아니라 그 삶 가운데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하나님이 하시면 될 줄로 믿습니다. 이는 나의 힘으로 나의 능으로 되지 아니고 하나님의 영으로 됨을 믿습니다. 우리는 질그를 볼품없는 존재지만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않음을 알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 내게도 임하시고 우리 교회도 임하시고 숭의교회에 임하시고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임하시고 이 나라와 이 민족에 임함을 믿습니다. 그 중심에 우리 숭의교회가 바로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그 믿음의 복음의 능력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